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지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메시지를 살펴볼 일이 있었잖아요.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세요. 빨리 이 클릭. 아무튼 그렇게 지난 메시지들을 좀 보다가 6월 즈음에 동현0512님과 메시지를 주고받은 게 갑자기 눈에 띄었어요. 제가 아키네이터라는 데 나온다 뭐 이런 말이었는데, 이게 그 내가 생각하는 인물 맞추기 요런 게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때 이렇게 인터넷에서 유행했던 건데 우리는 철지난 거 하는 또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뜬금없이 아키네이터에서 이승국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키네이터 첫 화면이고요. 안녕하세요, 아키네이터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려면 버튼을 누르세요. 시작! 실제 소설 만화 인물을 생각하십시오. 맞춰보겠습니다. 인물 생각 천재이승국 고! 플레이어 정보 나이 32 시작! 여성입니까? 아니요. 30살 이상입니까? 예. 음악에 관련된 직업에 종사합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는 한국 여자와 결혼하였습니까? 결혼을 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닌가요? 아니요. 한국인입니까? 예. 유튜버 오. 질문 6번 만에 유튜버라고 묻네요? 가수는 음악을 내가 안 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배우라고도 안 물어봤는데 유튜버가 먼저 나오네요? 내 지난 사이트들 이런 걸 좀 참고를 하나? 내가 다니는 사이트들을? 이상하네? 어떻게 6번 만에 뭐 유튜버이니까? 네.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하나요? 아니요. 도끼 왜 이런... 아니요. 만화를 <laughs> 사용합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요. 웹툰 출신이냐고요? 웹툰? 아니요. 리바이를 연모합니까? 아니요. 유튜버라고 대답을 했는데 화가냐고 묻는 이유는? 아니요. 자아분열, 자기 모순적 언행을 일삼습니까? 좀 그런 것 같은데. 자기 모순적인 언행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아분열? 아닐 겁니다. 국가대표 영화에 나올 리가 없어요. 당신 캐릭터는 약혼했냐고 묻기 전에 약혼할 사람이 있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안경을 쓰고 있나요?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캠 방송을 합니까? 이게 캠 방송입니까? 캠 방송? 아니요. 방송이라고 할 수 없죠, 이건. 어머님과 같이 살고 있습니까? 아니요. 잠을 많이 잡니까? 매우. 첼시 레이디스 소속인 지소연 선수 얘기 같은데? 아니요. 마인크래프트 나올 리가 없죠. <laughs> 아니, 이걸로 하나하나 이렇게 다 물어봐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세 글자입니까? 네 글자입니까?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올 때까지 물어보려는 것 같은데? 네 글자 아니에요. 당신 캐릭터의 이름에 동물 이름이 들어갑니까? 동물 이름이? 아니요. 내가 방금 아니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동물 이름이 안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방금? 내가 잘못 클릭했나? 제 생각은 마리아와 친구들. 아닌데? 아니요? 계속 해봅시다. 뭐 어디까지 가나 해봅시다. 이름이 여섯 <laughs> 진짜 다 물어보네. 아니요? 아니 그러면 동현님은 이걸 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걸 다 해서 날 찾아낸 거예요? 약간 인내심 테스트인데? 30세 이상? 네. 유튜브 아니 아까 이거는 새 질문이잖아. 유튜버 관련 있습니까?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 40세 이상 아니고 결혼 안 했는데, 아 이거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구나. 여자 아니요.
최근에 유튜브 아니요. 본명을 사용해요. 이씨요. 언변이 좋습니까? 이거를 뭐 내가 말해야 돼요? 난 잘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좋고 싶으니까 그럴 겁니다. 이름이 다섯 <laughs> 여기까지 오네. 다섯 글자냐고 네, 그래요. 다섯 글자입니다. 당신을 아냐고? 나를 아냐고? 내가 나를 아냐고요? 너무 잘 알아요. 세상 누구보다 잘. 같은 집에 살아요. 이걸 왜 나를 알아? 이건 진짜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물어보네. 캐릭터 솔로로 활동한 적이 있나요? 나는 솔로로 활동해요. 당신의 그림자? 장난하는 거야? 뭐야? 동현님은 정말 이 모든 걸 거쳐서 날 찾은 거예요? 괜히 새삼 고마워요. 아니야! 계속해봅시다. 내가 분명히 다섯 글자라고 말을 했는데 당신입니까? 예. 당신과 닮았습니까? 예. 가수 박효신과 관련이 없어요. 나이가 동일해요. 나라니까. 고기 먹는 거 좋아해요. 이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당신 자신이 맞는데. 아니 <laughs> 자, 그래. 이걸 빼봅시다. 지금 자꾸 나라고 대답해서 이런 것 같아. 천재 이승국을 찾아가는 제3자의 시선으로 해봅시다. 아니요. 계속해봅시다. 뭐 나오나 해보자. 학교 안 다녀요. 여자 아니에요. 노란색 옷 아니에요. 뭐 이름이 또 물어보네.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유튜브를 하나요? 네. <laughs> 몇 번을 물어보려고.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최근에 이름이 바뀐 적이 없어요. 영어 아니요. 선생님 아니요. 빨간 토마토 아니요. <laughs> 생각할 캐릭터가 다음에 목록에 있다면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여기 있네요. 천재이승국, 영화 설명꾼, 아프리카 BJ, 유튜버. 이건 아프리카 BJ는 진짜 옛날에 했었는데 이것까지 기록에 남네. 영화 설명꾼 타이틀 좋네요. 유튜버. 여기 나예요. 나 여기 있어요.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선택한 캐릭터가 29회 플레이되었습니다. 최근 플레이 시간 2017년 8월 6일 3시 55분, 6월 8일 8월 6일. 당신이, 이게 내가 좋아해야 되는 건가? 당신이 이겼습니다! 아키네이터를 이겼네요. 하하, 너무 좋다. 하하하하. 이기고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군요. 그래도 신기한 건 이 캐릭터가 29회나 플레이되었다는 점, 저 말고도 20몇 명 이걸 찾아봤다는 거잖아요. 아키네이터에서 천재 이승국을 검색해보신 많은 분들 자수하세요. 감사합니다. 동현님은 어떻게 이게 나오게 한 거지? 아, 얘 표정이 더 마음에 안 들어. 당신이 이겼습니다. 내가 웬만한 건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낸 건 내가 맞출 수가 없었어요. 너무 별거 아닌 정보라서. 당신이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뭐 이렇다는 거고요. 전 아까 70 몇 번까지 했나요? 번외로 여태까지 이승국쇼에 등장하셨던 유명한 분들은 얼마 만에 이게 등장하는지 한번 대충 해볼까요? 어! 제 생각은 윤두준 하이라이트! 정답! 아, 몇 번 했지? 20 몇 번? 오! 개그맨 정형돈님 25번째 질문이었나요? 나오네요. 데프콘 힙합 가수 예! 30 몇 번이었나요? 오, 이러면 최고 기록인데? 이소라님은 지금 질문 21인가 22번째 나왔어요. 오. 오늘의 교훈, 세상의 모든 승리가 달콤한 것은 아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를 함께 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구독하셨습니까? 구독하실 예정입니까? 구독하십시오. 구독 알람은 키셨습니까? 구독 알람을 키실 생각입니까? 구독 알람이 꺼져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하셨습니까? 알람 키세요. 좋아요 누르고 댓글 남기셨습니까? 공유하셨습니까? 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계속 말하면 하실 겁니까? 해주세요. 영상 끄실 겁니까? 다른 영상 또 보실 겁니까? 봐주세요. 바이바이.